안녕하세요. 바쁜 일상 때문에 미처 여행 준비를 못한 분들을 위해서 가성비 좋은 일정을 소개해드리는 주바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리 우붓 한복판에 있는 왕궁 옆 스타벅스 위쪽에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라이스필드 구경하면서 동시에 재래시장에서 쇼핑도 할 수 있는 1시간 정도의 기가 막힌 산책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Subak Juwuk Manis Rice Field Walk입니다. 발리 오면 누구나 이런 풍경을 한 번쯤 구경하고 싶지 않나요? 특히 우붓은 이런 거 보면서 힐링하러 오는 곳이잖아요. 근데 뜨갈랄랑이나 정글이 우붓 시내에서 조금 이동을 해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붓 시내 한복판에, 그것도 왕궁 옆에 이런 곳이 있다면요? 맛집에서 너무 배부르게 먹어서 소화도 한번 시키고 싶은데 우붓 시내에 어디 걸을 만한 데 있나 찾고 있다면 바로 이곳입니다. 산책도 하고 소화도 시키면서 날씨 좋으면 인생사진도 건지고 우붓 시장보다 더 싸게 쇼핑도 할 수 있으니까요. 전체적인 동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파운 레스토랑 옆 좁은 입구로 들어가서 이렇게 빨간 화살표 표시대로 한 바퀴 쭉 돌아서 스타벅스 옆 우붓 아트마켓으로 나오는 건데요. 1시간이면 충분해서 부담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 입구가 상당히 좁습니다. 찾기도 좀 어렵고요. 대로변에 있긴 한데 하도 좁으니까 저도 처음에 그냥 식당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이게 산책로 입구가 맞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이 입구 처음부터 아트마켓 나오는 곳까지 영상을 보면서 또 중간중간 구글 지도로 여기가 어딘지 포인트 체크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같잖아. 오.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나영아. 조심해라. 어.
산책로 처음에는 길이 좀 좋지 않죠. 아직 여기가 산책로가 아니거든요. 이 집들을 조금 지나야 논밭이 나옵니다. 여기를 조금만 벗어나면 외국인도 이렇게 산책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뭐 동네 주민들도 보이니까 뭐 낮에 오셨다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길이 조금 좋지 않아요. 조금만 참으시면 좀 좋은 길이 나오니까 한번 좀 더 같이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폐가에서 살짝 멈칫했습니다. 좀 무섭기도 했고요. 입구 쪽을 편집 안 하는 이유는 이 입구 쪽을 좀 확실히 보셔야 아, 나는 여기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판단도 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 뭐 이 입구가 부담스러우면 한 바퀴 돌지 마시고 출구 쪽 아트마켓으로 들어가셔서 산책하시다가 중간쯤에서 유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보세요. 벌써 통과했죠? 이제 드디어 멋진 라이스필드 view가 펼쳐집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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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재밌는데?
잘 봐.
채취는 산지 주인의 허가, 국방, 군인들의 뭐 어쩌고저쩌고 있다.
허가를 받은 후 뭐 이런 거? 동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자,
애기들 데리고.
길거리에 이렇게 바나나가 있습니다. 저도 나무에 달린 바나나 처음 봤는데요. 뭐 물론 뭐 이렇게 멀리서는 봤는데 이게 근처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바나나 나무에 바나나가 매달린 건 처음 봤습니다.
에이, 제인, 일로. 우리가 먼저 가야 돼, 저 사람들보다. Hello.
아, 귀여워. 배고픈 게 직접 이렇게 쌀을. 그러니까.
저는 저 기억이 있습니다. 옛날 추억의 풍경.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애기다. 애기가 아니고, 저 조그만 애기.
Apa kabar. Apa kabar.
이거 치즈
야, 이거 돈 주고,
아, 너무했네. 얘는 아직 안 굳었다. 글씨 쓰는 거야.
아니, 이거 돈 좀 해주라 근데?
그럴 것 같아. 아, 이게 자기가 내서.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여기 있다. 서 있잖아. 4만.
어?
4만.
아, 그렇네. 되게 싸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4만 원 정도 하면 이거 하나 이게 4천, 4만이지.
어. 아니, 4,000원. 아, 아니다. 4만원.
40만이니까. 40만이니까. 40만 원이라고?
아니, 4만원, 우리나라 돈.
4만 원. 4만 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주나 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4만원이면 평생 남는 거야.
기부하는 거네.
나영아. 죽을 때까지 길이.
우리가 다음에 오면 우리 걸 찾을 수 있는 거지.
어. 어?
드림 뒤에 국세발서 보낼까?
어.
여기서 뛰어나왔어. 멍멍이. 냥이가 아니지, 너.
내가 먼저 가야겠다.
그래.
그래서,
어. 야.
가서?
우리도 나름 멋진데. 일단 더 갔다 올까, 일로? 나영아?
네. 인도네시아 주인 강아지 먹어요. 우와,
그거 매달아 놓은 거야.
오토바이 와요.
응.
그치, 이거 좀 징그러워.
어머, 어머.
왜?
이거 좀 징그럽지?
뭔데?
그 야자수를 다 저게 사람 얼굴처럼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반지 같은 거 입고
그치?
발로 해.
하. 나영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래. <laughs> 어, 어, 어.
아, 이분이다.
야, 더 가라는 얘기잖아, 지금.
그걸 뭐,
강아지 뭔데?
어.
걔 같이 가는데 강아지?
기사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래.
길 알려주냐? 길 알려주는 거냐고.
어.
길 알려주는 거야. 어디? 따라오라고? 너도 커피 잘해줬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 거.
야, 여기 이쁘다. 여기도, 여기서 한번 찍을까? 우리? 잠깐만.
진짜 고양이 아닌데? <laughs> 뭐가 진짜 싫어? 그러면 이 동네 고양이 맞나?
그러니까.
뱀이야?
조심해, 여기. 야, 근데 여기도 오토바이라도 다 들어온다, 야.
여기 동네 살아야지, 사람들이.
어. 아니, 아까 거기 못 들어오잖아.
근데 다들 일로 오겠지. 저 길 말고.
근데 아까 여기서 그 오렌지까지 550m 밖에 안 돼. 어. 한 바퀴 핑 도는 게. 오씨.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될까? 자, 물어볼까?
네.
물어보자.
둘레길에서
Excuse me? Oh, where is exit? 아, left. Thank you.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찍었어, 여기. 여기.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왼쪽으로 가야 된다.
어. 왼쪽, 왼쪽. 어. 오토바이. 오.
나 안 쓰러졌어.
아이, 쌍로.
그냥 한 길로 가야 돼, 한 길로.
어, 한 줄로 가, 한 줄로. 쌍로.
세 개밖에, 두 개밖에.
어, 여기는 볼 거 없다, 이제. 그만 진짜. 그지? 여기도 있네, 뭐야.
응. 보고 있어. 학교인가? 여기. 이거 시원하다. 오빠, 저 궁뎅이 뭐야? 궁뎅이 많이 있어. 궁뎅이 많이 있어. 아직 덜 만든 건가 보다.
어.
그런 거 아닐까?
그러게.
아, 그 위에 모가지가 있나? 궁뎅이만 있어.
야, 이 길은 좀 좋은 길 아니야? 나갈 때?
그러게.
일로 들어갔다, 일로 들어갔다, 일로 나가야 되는 거야. 아니, 저쪽을 못 갔지 또?
근데 그쪽은, 그렇지.
이건 뭐야? 학교도 아니고, 그냥 사원인가? 거리가 있어? 없어. 만드는 거야.
진경. 누사팽이다. 진짜.
그 사원 자체 안에는 다 관광지잖아. 그치, 완전 넓게.
앙코르와트 가보고 싶어? 근데 왜?
산책로가 끝나고 재래시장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재래시장이 생각보다 꽤 깁니다. 그 우붓 아트마켓 입구에서 여기까지가 대략 한 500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상점들이 꽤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붓 그 왕궁 건너편에 있는 그 재래시장보다 더 좋기도 하고요.
오, 여기가 완전히 마켓인데, 다.
사람들도 더 없고 차라리 구경하고 쇼핑하는데 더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쪽 마켓이 엄청나네, 진경.
찍고 있지?
야, 이게 저기보다 나은 거 아니야?
어디?
한번 볼까? 이런 거 얼마지?
모래사원?
진경. 크록스. 어? Hello. 어? <laughs> 크록스가 있다니. 혹시, 자랑보다 더.
사람보다 싼 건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집을 자기네끼리 뚝딱 펴.
어? 거기 이름 뭐야? 어?
아, 진짜.
Hello. 뭐야? 어? 이거 뭐야? 이 road 뭐지, 이거?
이거 찍어야 돼.
아니, 쭉 가면 왔는데. 응. 아, 저기다, 큰 길.
어?
큰 길 저기야.
끝나, 이제?
어? 어.
그럼 오빠 그 왕, 우리 왕릉 가다가, 아, 왕 가다가, 아니.
너무 길면 좀 자르면 되지 뭐.
어디야? 어?
일로 나오는 거잖아, 봐봐. 어제 오빠가 찍은 데가 여기야. 사진, 사진.
아, 아트마켓. 아, 그렇네. 어.
어떠셨나요? 하루쯤은 주바니와 우붓 왕궁 근처에 있는 Subak Juwuk Manis Rice Field Walk 도움이 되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